안녕하세요. 혁신 로데오 부동산입니다. 원주 중앙시장, 원주 자유시장, 중원 전통시장, 연세대학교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원일로, 문화의 거리, 평원로 원주의 구도심 핵심 상권에서 도보로 약 오 분여 거리에 위치하는 원주 상가주택 매매로 왕복 사 차선 대로변에 위치하는 매매 물건으로 삼억 원의 급매물로 접수된 물건이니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원주시 일산동에 위치한 매매 물건은 대지 약 쉰한 평, 건물 약 쉰여덟 평으로 천팔백팔십육 년도에 철근 콘크리트 슬라브로 튼튼하게 건축된 물건으로 일 층은 약 스물여덟 평으로 일 실은 약 열두 평으로 보증금 삼백육십만 원에 월 삼십만 원이며 일 실은 약 열두 평으로 보증금 이백사십만 원에 월 삼십만 원으로 임대되었으며 이 층 약 스물여덟 평으로 주택이며 매매를 위하여 공실로 비워둔 상태입니다. 매매 물건지 주변의 대로변의 토지 가격은 평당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대에 거래되는 지역으로 토지 가격만으로 매도하는 물건이라고 생각하시고 건물은 덤이라고 생각하시고 많은 관심을 바랍니다. 원주상가 주택 매매로 왕복 사 차선 대로변에 위치한 종로 일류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에 접한 상가주택으로 일 층은 약 스물네 평은 매수하시는 본인이고 소매업이니 요식업 등으로 직접 사용이 가능하고 이 층의 주택에서는 직접 거주하시면 안성맞춤인 상가주택으로 흔하지 않은 귀한 매물입니다. 이 층은 약 스물여덟 평으로 방 삼, 거실 일, 주방 일, 화장실 일로 구성되어 올 리모델링된 상가주택입니다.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중앙시장, 자유시장, 로데오거리, 강원 가명 등이 도보로 오 분여 거리에 위치합니다. 감사합니다.